우리는 배틀 가족.
배틀 가족!
저희는 오늘 배틀 자동차 박물관에 가기로 했습니다. 자동차 박물관에 가서 자동차를 구경할 겁니다.
네, 거기서 재미있는 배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교통박물관 가자!
<laughs>
아빠 진짜 좋아하는 차. 이거 아빠 제일 좋아하는 차야.
뭐? 빨간색? 저거 타볼 수 있어?
봐봐.
왜?
동준아 저거
너 그러게 너 나에서. 아, 나 이 사람 너무 싫어.
이 사람 싫어? 무서워?
이거 너무 웃겨.
와, 차 진짜 엄청 많어. 저의 차고를 소개합니다. <laughs>
여기는 대왕청이야.
내 왕이야.
대왕청.
헉, 어머.
와, 내 오토바이들. 오, 저기 아빠 또 진짜 좋아하는 차 저기 있다.
그러면 동준아, 막간을 이용해서 아빠랑 배틀. 이 중에서 아는 자동차 있으면 빨리 찾아갖고 왜 알려줘. 아빠도 해.
아빠 알지요?
그거 말고 장난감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장난감에서 나오는 거. 만화에서 나오는 걸 찾은 거야. 진짜? 아, 오토소리. 아니거든?
어?
근데 진짜 맛있어. 찾았다. 이거 봐라.
동준이가 이겼다. 보자.
대한민국의 아니야.
맞아, 이름이 한국 차인데 폰이야.
오, 그럼 마이스터 찾았어, 동준아? 잘했어. 맞네.
포르쉐야?
어, 가자.
우와, 동준아 자동차 엄청 길어. 이거 봐.
보이잖아.
와, 진짜 멋있게 생겼다. 근데 난 가지라면 난 이걸 가질 거야.
우와!
너무 조그매.
조금해서 너만 하잖아.
우와.
재밌네 여기 진짜. 도로가 진짜 많다. 오!
네.
와, 진짜 비싼 차 있다 저거.
아빠, 엄마.
장난 아니야, 내 스타일 완전. 너무 갖고 싶어.
우와.
안에 봐봐.
헉, 안에 되게 이쁘다. 어?
아빠, 이게 다 페라리야?
하는 거 같잖아. 아니, 이것만 페라리야.
나 이렇게 있다.
아, 진짜 최고다, 최고.
아빠, 나 계단 안 타도 괜찮아.
근데 이게
나 여기에서 타도.
뭐라고요?
내가 보고 싶네.
내가 어제
고형 자동차 샵이.
동준이한테 모르게 해야 돼. 아빠만 먼저 가봐.
아빠 어디로 갔어? 아빠 뭐야? 아빠만 뭐야? 나도.
아니지, 우리.
아빠가 여기 이거 엄청 좋아하겠다.
오, 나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아니, 그걸 좋아하면 어떡해. 내가 선물 찾았단 말이야. 아빠한테 딱 맞은 거 이것뿐이야, 이거.
보여줘. 아, 오케이.
어? 아빠 가.
어, 찍어줘. 제대로.
아빠 이거 뭐지?
<laughs>
<laughs> 가, 빵빵.
엄마, 이게 뭐야?
오, 그렇구나.
그거 돌아가면 헬로카봇 변신해.
에? 뭐야? 이거 뭐야?
엄청 옛날 차 있다, 동준아.
엄청 옛날 차?
와, 진짜 멋있다, 차는. 근데 얼마나 운전하기 힘들까?
근데 이건 탈 수 없네.
이게 옛날 경주차래.
아빠 이거 좀 하자.
잘 되는데?
아빠 추천.
여기 교통박물관은 남자애기가 있으면 한 번쯤 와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아빠가 엄청 좋아했고 저는 특히 이 박물관 나와서 여기 펼쳐져 있는 이 공원이 좋은 것 같아요. 안전하고 되게 넓고 사람도 많지 않고.
차를 좋아하는 성인 남자들도 아주 재미를 볼 수 있고.
네, 이곳은 추천입니다.
이곳은 추천입니다.